안녕하세요. 기독교 방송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을 원하든지 너희가 그것들을 받은 줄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것들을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오늘날 신자들은 기도에 대해 많이 말하곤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영 안에서 교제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도를 믿음과 연관짓고 있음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자들이 하루에 여러 번 기도하곤 하지만 얼마나 믿음으로 주님께 내가 기도하는지를 제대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나 역시도 몇 년 전 삶의 중요한 문제를 두고 기도를 진지하게 기도하였고 응답받은 적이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너무나 정확하고 선하게 내 삶을 주님의 뜻대로 올바르게 인도하심을 느낄 만한 놀라운 기도응답을 주셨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내가 육신적이지 않고 영적으로 주님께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할 때 무엇을 원하든지 그것을 받은 줄을 믿는 믿음이 부족한 가운데 솔직히 기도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의 큰 긍휼과 은혜로 인해 믿음이 부족한데도 정확하게 나의 원함대로 응답해 주신 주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립니다. 따라서 기도할 때 내 원함대로 응답해 주심을 믿고 진심으로 기도하는 신자가 이 땅에 많아지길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어린 자식에게 무엇이든지 원하는 바를 다 해주시고 싶은 아버지의 깊은 사랑의 마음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참 부모의 마음은 자식들에게 좋은 것으로 후회 안 하게 주시려는 마음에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잘못 구할 때조차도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누가복음 23장 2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까마귀들을 생각해보라. 그것들은 씨 뿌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창고나 곡간도 갖고 있지 아니하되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먹이시나니 하물며 너희는 그 날짐승들보다도 얼마나 더 나으냐. 감사합니다. 기독교인 방송실이었습니다.